스페셜 쇼 그때 그 시절 그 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멋진 시간 되시고 건강하시면서 좋은 시간 되시고요. 자, 서울의 명소 극장식 대형 식당 산전수전에서 보내드리는 그때 그 시절 제1부 쇼 쇼 쇼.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 메마른 가슴에 꽃기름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남자. 예, 안녕하십니까, 김우성입니다. 자, 이쪽에도 안녕하세요, 김우성입니다. 예, 제가 원래는 그 노래만 할 때는 강성으로 했다가 이번에 저희 그 산전수전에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린 제공하는 이 공연을 약간 변경을 좀 시켜서 옛날 그 시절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해보시라고 제 일부 Welcome to 산전수전 하면서 쇼쇼쇼 해서 했습니다. 어때요? 좀 괜찮으신 것 같았습니까? 이 쇼쇼쇼 하면서 하는 공연은 옛날 70년, 80년도에 많이 했었죠. 지금은 그런 게 없습니다만, 그래서 우리 산전수전 찾아주신 여러분에게 옛날 추억 생각하시면서 좋은 시간 되시라는 의미에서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희들이 제가 잠깐 짧게 제 산전수전에 오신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안내 말씀과 부탁 말씀 드리고, 저희 일부 쇼 가수들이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만들어드리는 시간 만듭니다. 그리고 저희들 끝나고 나면 우리 여러분들이 노래를 받습니다. 저희들은 노래 신청을 하시면 바로 저희들이 끝나고 노래 신청해서 손님 여러분이 무대에서 멋진 노래 솜씨를 보내면서 좋은 시간 한번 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 또 저희 엄지양이 있고 또 품바에서 품바로 여러분과 함께 또 좋은 시간 만들겠습니다. 자, 안내 말씀드리면 저희 산전수전 서울의 명소죠. 이러한 넓이에 또 이러한 저렴한 안주와 식사대로 또 여러분에게 공연과 함께 가수들이 나오고 또 각설이 품바들이 나오고 또 여러분들이 직접 노래 신청해서 무대에서 노래 신청해서 노래하시고, 이러한 장소는 서울 청량리 여기 산전수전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아직 안, 누구요 안 그래요 하는 사람? 안 그래 한 사람 누구요? 아니, 뭐가 없어요? 그럼 없지. 근데 우리 사장님께서 안 그래요 그랬어요? 사장님께서? 뭐라? <laughs> 네, 미치겠다. 자, 우리 안주 보시죠. 안주. 안주 가격. 안주의 가격. 내가 말을 말해야지. <laughs> 그러면 제가 말 안 하고 저 앞에 노란 거 보이시죠? 글자. 예, 그냥 그대로 사십시오. <laughs> 제가, 예, 빨간 거 보이고, 아, 참. 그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얘기해? <laughs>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도 저희들한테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라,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서, 저희 안주가 저기 보시면 1,000원에서 7,000원까지밖에, 제일 비싼 게 7,000원이에요. 그죠? 10,000원이 넘어가진 않습니다. 이런 장소에서 10,000원 이상 넘어가지 않는 그 안주값 또 식사대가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 한 사람이 가도 한 사람당 보통 요즘 식사가 7,000원, 8,000원. 한 두어 명 가면 더 2, 3만 원 그냥 폴랑 넘어가. 그 소주 한 잔 먹으면 4, 5만 원. 근데 여기는 두 분이 오시면 2만 원이면 돼, 2만 원. 자, 안주가 탕만 해도 제일 비싼 게 7,000원이에요. 소주 안주, 그죠? 거기에다가 소주 또 우리 1,000원짜리예요, 다. 1,000원짜리 소주 보셨어요? 지금 제가 여기서 뒤지게 얘기하는데 아직 얘기들이 아직 작업들이 안 끝나셨나 봐. 같이 남자 여자 오신 분들은 그냥 작업하느라 정신이 없어. 야, 이따 끝나고 어디로 갈까? 어쩌 진짜 여기서 얘기할 때 같이 좀 호응 좀 하십시다. 아, 진짜 창피해서 내가. <laughs> 자, 제가 하는 말씀드리고, 그래서 그리고 또 제 주방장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그죠? 뭐 심지어 우동, 오뎅, 또 뭐 닭발, 포장마차는 어디 가서 봐야 될 그런 거 있고, 또 이제 7,000원짜리 딱 가보면, 자, 가재미탕, 조기탕, 홍어, 뭐 대구탕, 동태탕. 동태탕 하나에 7,000원짜리 어디가 있어요 지금? 거의 12,000원에 12,000원. 근데 여기 오신 거 왜 저희들이 이렇게 싸게 받냐? 우리 사장님께서는, 대표님께서 여러분에게 효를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다 해서 저렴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좋은 시간 되시면서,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약속했던 제1부 그때 그 시절쇼, 우리 가수분들이 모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쁘고 아름답고 또 이쁘장하고 노래 잘하는 가수분들이 나와서 여러분에게 또 좋은 시간 마련해 드릴 거니까, 자, 격려의 나오실 때마다 격려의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고, 또 즐겁고 신나는 노래 나오면 앉아만 계시면 그 제가 알기로는 엉덩이에 무좀이 생긴대요. 누가 얘기하니까 손바닥에 무좀도 생기고, <laughs> 그거 없애주려면 나오셔서 흔드시고 노시고 재미있게. 그리고 이 쇼는 여러분, 우리 손님 여러분에 의해서 손님 여러분에 만들고 손님 여러분을 위한 쇼입니다. 앉아만 계시지 마시고 나오셔서 좋은 시간 되시고 멋진 시간 되시면서, 자, 먼저 제1부 그때 그 시절 쇼 오프닝할 가수 먼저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아리따운 여자분인데요. 이 다음에 보면은 듬직하고 어디 맏며느리감 같아. 어디가 뭐 종같이 큰 그 며느리야 이런 식인데 노래도 잘하고 또 사람 성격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남강희 씨를 모셔서 여러분과 좋은 시간 한번 마련하겠습니다. 나올 때마다 우리 가수 한번 한 번 나올 때마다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좋은 시간 가지면서, 자, 그때에서 제1부 쇼 오프닝 가수 남강희 부탁합니다. 자, 큰 격려의 박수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염없이 하염없이 내리는 밤비는 지나간 사랑 가슴에 안아 슬픔의 눈물이던가. 너무나 사랑한 당신이길래 그리움을 못 참아 끝없이 달려보는 밤도 깊은 안개 낀 고속도로. 지나버린 꿈이라고 슬픔을 달래도 너무나 깊이 당신만을 사랑한 내 가슴에 꽃잎에 새겼던 추억마저도 비바람에 시들어 한없이 달려보는 밤도 깊은 안개 낀 고속도로. 네, 감사합니다.
자, 나그네 설움 디스코입니다. 자, 나오셔서 흔드세요. 예.
또 걷는다 하는 정정무지 갈길 지나고 자옥마다 고였네. 선창가 포도송이 옛님이
예.
박수 주세요. 밝아서 동지 10년 넘어 안동세 사나이 가슴 속에 이 소리야 황홀이 찾아들면 고향도 잊어버려 눈물로 봄을 불러 찾아도
예.
행복한 시간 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격려의 박수 한번 좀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찍을게. 괜히 만지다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말없이 돌려보내고 원점으로 돌아서는 그 마음 그대는 몰라. 수많은 사연들을 미움물에 묻어놓고 무작정 사랑을 넘어버린 나는 정말 바보야. 눈물 속에 피는 꽃이 여자란 그 말 때문에 내 모든 것 외면한 채 당신을 사랑했어요. 수많은 사연들을 미움불에 묻어놓고 무작정 가슴을 열어버린 나는 정말 바보야. 감사합니다.
예요. 나와서 춤도 많이 추세요.
마음대로 되겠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크게 한번 웃어요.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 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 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예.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예.
세상살이 마음대로 되겠나. 그럴 땐 그럴 땐 가슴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둥글둥글 살다 보면 한 세상인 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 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